일단 저희가 기본적으로 잡고 들어가야 되는 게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는 현민이를 중심으로 스키를 배우셨다면 저는 포지션은 저랑 크게 다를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보고 있는 현민이의 스키는 적당한 포지션에서 앞을 누르지 않고 중간에 서 있는 포지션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스키에서 전중을 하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금도 몸에 익어서 저절로 다들 하고 계시겠지만 시작에서 엣지를 걸어줄 때 전, 중, 후까지 빠져주면 좋지만 우리가 코어가 좋지 않은 사람들은 몸이 이렇게 까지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저도 전에서 중까지만 가져갑니다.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서 렌탈 부츠를 신고 탔던 영상이 있는데, 그 렌탈 부츠가 크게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했던 이유는 렌탈 부츠도 양쪽 사이드의 강도는 딱딱하기 때문이죠. 앞을 누르질 않아요. 스키에 있어서 부츠는 앞을 누를 필요가 없는, 부츠는 앞을 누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약간은 오늘은 중간에서 탄다는 느낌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상체의 포지션, 대부분 스키 타시는 분들은 약간 이렇게 둥글게 말아서 타는 분들이 많은데 요즘은 이렇게 허리를 펴서 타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스쿼트 자세를 생각했을 때 바깥다리에 더 힘이 잘 실리니까 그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굉장히 말아서 타는 스타일을 추구를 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첫 시작에서 세팅을 한 뒤에 골반각이 깊어지면서 스키의 각을 만들어주고 외력을 버티게 되는데, 상체를 펴주면 그 외력이 버티기는 좋지만 옆구리를 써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순간 골반이 반대로 들어가져요. 이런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 허리를 이렇게 일자로 펴서 타시는 분 중에 각이 이렇게 생긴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애초에 상체를 둥글게 말아주고 시작에서 무릎 세팅이 된 이후에 골반만 깊어지는 것만 생각하고 타거든요. 그렇게 되면 상체가 말아져 있기 때문에 골반을 넣었을 때 옆구리가 아니고 대각선 부분에 각이 생기게 되는데, 이렇게 해야지 우리 몸에 어디 하나 과하지 않고 꺾여 있는 느낌이 들지 않고 동그랗고 예쁜 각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상체 포지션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중간에서 타주시고, 그리고 지금 경사면까지 가기 전까지 무릎 세팅되는 느낌을 조금 만들면서 기초적인 모습을 만들어주면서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시작 부분에서 무릎각을 만들려고 하면 발목을 써서 무릎을 넣을 수도 있지만 골반 방향만 제시해주면 쉽게 만들어지기도 하거든요. 턴의 마무리에 상체가 완전히 따라가지 않고 살짝 아래쪽을 바라봐주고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그냥 골반과 어깨를 경사면 아래쪽으로 던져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무릎 세팅이 되죠. 요것만 생각해서 처음에 살짝 A자를 넣어주면서 무릎 세팅과 골반의 방향을 잡아주고 이후에 다리를 모아주면서 슬라이딩성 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하면 돼? 하면서 하면 돼?
골반의 방향 맞추고.
시즌 초에 우리 몸이 한 시즌을 시작하기 전에 몸이 약간 리셋이 되어 있을 때가 오히려 기회예요. 내 몸이 고쳐야 될 점을 지금보다 고치기 쉬운 시기가 없어요. 항상 시즌 시작할 때는 중요한 기초 같은 걸 조금씩 몸에 익혀 두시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전에 내려오시면서 제가 계속 골반각을 시작해서 잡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냐면 우리가 급경사에 가면 갈수록 골반각은 우리가 경사에 대응할 수 있는 깊은 각을 만들기 위해 남겨놔야 되거든요. 근데 골반각을 시작해서 턴이 끝나고 골반각을 우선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은 골반이 시작해서 이미 마무리가 되면 우리가 프레스할 수 있는 방향이 무릎을 찌그러뜨리면서 앉아주는 방향밖에 안 남는데 이게 외력에 대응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은 답답해도 시작에서의 무릎 세팅과 기울임으로 스키의 엣지를 각을 세워주고, 그 이후에 골반이 깊어지면서 이제 턴의 마무리 방향을 아래쪽으로 남겨주는 이 자세를 만들어줘요. 그리고 골반 세팅이 되는 건 레이싱에서도 좀 절대적으로 하지 못하게 하는 이유가, 우리가 이전 노멀 스키 때는 경사면으로 우리가 일직선으로 떨어져 주는 게 가속도였어요. 근데 카빙 스키가 되면서 휘어졌던 스키가 빠져나가는 체인지 구간이 가속도가 되고 턴 전체가 감속하는 구간이 돼버린 거죠. 근데 그 가속 구간에서 우리가 턴을 잘 만들어 놓고 정말 마무리까지 제대로 해놓고 골반 세팅하는 순간 그 가속이 확 없어져요. 그 이유는 정확히는 저도 과학적으로 접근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골반의 시작에 골반의 세팅을 옆으로 날아가는 모습을 막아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레이싱에서도 절대적으로 하지 말라고 하는 행동 중에 하나고, 이걸 저는 인터에서도 쭉쭉 빠져나가는 모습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제가 경사면의 long turn을 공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는 완경사랑 경사를 약간 구분지어서 조금 다르게 탑니다. 급경사를 공략하는 좌우 운동을 하는 걸 말씀을 드릴 건데, 턴 시작에서 여기 낙하하는 구간을 만들어 주시나요? 근데 급경사에서는, 레인보우 3 같은 급경사에서는 낙하 구간이 필요가 없어요. 저희가 고속도로에서 핸들 놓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로 나는 조향을 하면서 위험한 곳을 타고 있는데 그 낙하하는 구간을 만든다는 건 바깥다리에 힘을 빼고 있다는 거니까 엣지를 걸어서 저 위에서부터 턴의 시작부터 그 가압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스키를 타고 있기 때문에 턴이 끝남과 동시에 바깥쪽 발 in edge를 밟으려고 애를 써요. 그리고 턴이 끝나면 휘어졌던 스키가 약간 빠져나가는 걸 이용해서 스키가 올라와주면서 약간 낮아지는 이 모습을 만들어줘요. 그 다음 in edge를 걸면서 바로 무릎 세팅과 힘을 가해주면서 각을 만들어주고 아래로 떨어지는 모습을 만들거든요. 지금은 조금 크게 크게 동작을 보여드리면서 한 턴의 시작이 우리가 구분을 지을 때 한 턴, 두 턴으로 이렇게 구분을 지으실 텐데, 저는 long turn을 탈 때 한 턴까지, 턴의 시작까지를 한 턴으로 만들어요. 이렇게 해야지 이 느낌을 살려야지 스케이팅을 하는 느낌이 나오거든요. 하나 하면서 밀어내는 것까지를 한 턴으로 만듭니다. 하나, 둘 하고 밀어내면서 스키 세팅을 해서 엣지를 걸어버리죠. 근데 이게 그 턴 마무리에 스키가 빠져나오는 걸 이용해서 낮은 자세를 유지해서 엣지 세팅 후에 밀어버리면 스키가 빠져나갈 때 한 번, 그리고 밀면서 한 번 더 빠져나가는 형태가 보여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한 번 빠져나갈 때 두 번 빠져나가는 형태로 진짜 멀리 날아가는 형태가 생기거든요. 레이싱을 탈 때도 이 기술을 이용해서 탔었고, 처음에 하실 때는 스탠스가 약간 시작에서 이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 인라인을 탄다는 느낌 때문에 시작에서 살짝 벌어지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맞는 거예요.
정리될 거예요, 이제. 아무도 못 움직여.
하나, 둘, 셋.
숏 턴을 할 때도 약간 이 느낌을 최대한 살려주긴 합니다. 근데 이런 전체적인 동작을 가져가기엔 옆으로 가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근데 in edge에서 in edge로 가는 건 똑같아요. 다운을 하시면 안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스키는 휘어진 스키가 올라와 주는 거지 내가 앉아주는 게 아니에요. 나는 항상 스키가 경사에서 파고 오려는 외력에 대응하려는 자세를 고민을 하셔야 되고, 그래야지만 조금 더 턴으로서, carving 턴으로서 감속을 누구보다 경사에서 잘 만들 수가 있고, 다운을 해주시는 순간 그 각이 약해지면서 외력에 대응을 할 수 없으니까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가장자리를 이용하여 휴식을 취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슬로프 내에서 오랜 시간 휴식을 취하실 경우 다른 이용객과의 충돌 위험이 높으므로 가능한 가장자리에서.
수고하셨습니다.